자, 오늘 말씀 제목, 기도로 문제를 뛰어넘어요. 우리 앞에 이렇게 큰 벽이 주어졌어요. 어떻게 되죠? 나는 못해. 나는 힘들어. 이렇게 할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기도의 비밀을 주셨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 오늘 기도의 힘을 가지고 문제도 뛰어넘지만 문제 맞는 사람들도 도와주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아멘. 걱정하지 말래요. 왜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신대요. 오히려 기도할 때 뭐 하라고 했어요? 감사하라. 미리 감사하면 우리 마음도 생각도 하나님 지키시기 때문에 미리 응답 오죠? 요즘에 엄마 아빠가 너무 많이 싸우고 소리 지르고 힘들어요 하는 친구가 있나요? 친구가 자꾸 나를 괴롭히고 때리고 자꾸 친구가 나를 밉게 해요. 나도 친구 때리고 싶어요. 이렇게 자꾸 힘든 친구들이 있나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아, 나는 힘들어 할 거예요? 친구 때려줄 거예요? 아니죠? 이럴 때 하나님 자녀는 이러한 문제나 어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비밀이 있어요. 요셉은 감옥에 갇혔거든요. 감옥 엄청 힘들었겠죠? 잘못도 안 했는데 감옥에 갇혔어요. 그때 요셉은 울었을까요? 웃었을까요? 웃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잖아요. 아, 하나님은 나에게 해와 달과 11별이 절하는 꿈을 주셨는데 반드시 이 꿈은 이루어질 거야. 그런데 지금 내가 감옥에 갇혔네? 아, 이것도 금방 지나가겠구나. 오히려 감옥에서 내가 더욱 힘을 얻어야지 하면서 더 사람들을 많이 살렸죠? 이게 하나님 자녀지요. 다윗은 사울왕한테 쫓겨다녔어요. 막 도망다녔어요. 이렇게 막 사막으로 도망다녔어요. 그때 다윗은 슬퍼하고 울었을까요?
아니죠? 웃었죠? 나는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앞으로 큰 성전을 건축할 거거든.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거든. 이걸 이룰 때까지 하나님은 나를 항상 지키실 거야. 다윗은 어떻게 됐지요? 오히려 나중에 왕이 돼서 성전을 건축했잖아요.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고 기도에 그대로 응답하시죠? 그러니까 지금의 문제나 어려움은 잠깐이에요. 오히려 사울왕과 이스라엘 사람들 다 살렸어요. 너희들 하나님 믿으니까 이제 불에 들어가라. 느부갓네살 왕이 우상한테 절을 안 했다는 이유로 세 친구를 불에 집어넣었어요. 그때 막 세 친구는 아, 살려주세요. 저 앞으로 우상한테 절할게요. 이랬을까요? 아니죠. 당당하게 들어갔죠. 우리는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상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걸어갔어요. 그쵸? 그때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지켜주고 보호했죠. 나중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불에 들어가도 아무 문제 없었어요. 오히려 불 가운데 나와갖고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에게 복음을 전하는 멋진 일을 했지요. 이렇게 하나님 자녀는 어떤 문제 와도 당당할 수 있어요. 어흥, 사자굴이다. 다니엘은 왜 사자굴 들어갔죠? 다니엘이 뭐 잘못했나요? 아니에요. 기도했다고 사람들이 사자굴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그럼 저 오늘부터 기도 안 할래요. 알았어요. 잘못했어요. 이랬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더 기도했죠? 이제 창문을 열고 모든 사람이 보도록 기도해야 되겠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오히려 다니엘은 감사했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나를 통해 전 세계가 복음 듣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사자들의 입을 천사들이 막았지요. 하나도 안 다쳤어요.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살아나왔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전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지요. 그 다니엘을 괴롭혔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니엘을 괴롭혀서 사자굴에 집어넣었던 사람들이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 죽었죠. 하나님 자녀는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초대교회 너희들 예수 믿는다고 하지? 이제 핍박하고 너희들 죽일 거야. 감옥 가둘 거야. 아, 그럼 저 이제 교회 안 갈래요. 알았어요. 이제 무서워요. 이랬을까요? 아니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히려 날마다 마가의 집과 교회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우리는 죽어도 괜찮아. 우리는 세계복음화 할 거야. 우리는 하나님이 성령 충만을 주실 거야. 오히려 매일 모여 기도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오히려 초대교회를 유대인들이 막을 수가 없었어요. 핍박도 환난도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세계복음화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도 복음 듣게 된 거죠? 초대교회 사람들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해서. 바울은 아시아로 전도하러 가려고 했는데 자꾸 문이 막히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돼. 내 생각대로 안 돼. 바울은 속상해하고 막, 아, 나 이제 안 해. 막 그랬을까요? 아니죠. 아, 아니야. 괜찮아. 하나님은 더 좋은 생각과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거야. 우리 같이 기도하자. 오히려 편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 기도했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마게도냐 사람을 보내주셨어요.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났어요. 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는 한 번도 복음 못 들었어요. 복음 듣고 싶어요. 마게도냐로 가게 되었고 유럽으로 가게 되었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문이 막히거나 어려울 때 편안히 기도하면서 누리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인 우리에게 모든 것은 뭐예요? 발판이에요. 발판이란 한 단계씩 올라가는 계단과 같아요. 그치요? 아, 나 계단 하나 올라갔다고 힘들다고 앉을 거예요? 끝까지 올라가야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쵸? 마찬가지예요. 세계복음화의 길로 가는 계단이에요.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올라가면 됩니다. 하나도 문제될 게 없어요. 요셉처럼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감옥에서도 함께 하시고 또 왕 앞에서도 함께 하시고 나는 세계를 살리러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지, 이렇게 누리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는 거야. 나는 오늘 문제 속지 않고 세계복음화 할 거야. 엄마 아빠가 많이 싸우나요? 엄마 아빠 싸우는 사람들 살리러 갈 거야. 친구들이 괴롭히나요? 나는 전 세계 복음 모르는 친구들 다 살릴 거야. 이렇게 멋진 꿈을 꿔보세요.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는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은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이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거든요. 기도할 때만 하나님이 올바른 생각과 마음을 주시죠. 그래서 기도할 때 보좌의 힘이 촥 내리니까 나도 모르게 사랑의 마음도 생기고 용서의 마음, 또 도와주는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요. 기도할 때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내려지지요. 그리고 나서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오늘 하루를 최고의 감사로 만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해요. 하나님. 맛있는 밥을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무사히 학교 갔다 왔고 어린이집 갔다 왔어요. 감사해요. 오늘도 부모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해요. 이렇게 매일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힘이 되지요. 그치요? 나 오늘 친구들하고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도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이렇게 매일 모든 것을 기도하며 감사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어느 날 이렇게 울고 있는 친구들, 친척들, 가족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게 돼요. 이렇게 한 사람을 살리게 되면 세계를 살릴 수가 있게 되지요. 하나님은 나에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멋진 하나님 자녀로 보좌의 능력과 달란트로 세계를 살리게 될 거예요. 나는 이렇게 앞으로 세계에 나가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 살릴 거야. 빛을 비출 거야. 이렇게 꿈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을
기도에
기도에
항상 응답하시는
성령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며
그리스도를 누리며
항상 감사하게 해주세요.
항상 감사하게 해주세요.
흑암과 재앙에 빠진
흑암과
전 세계를
전 세계를
복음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네.